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 퇴근하는 길이고요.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군산의 은파호수공원이라고 있는데 그 호숫가 주변 길이 되게 좋거든요. 뭐 코스가 그렇게 길진 않은데 그래도 아기자기하게 라이딩 할 곳이 있어서 잠시 들려서 경치 구경 좀 하고 집으로 가려고 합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달리고 있어도 더웠거든요. 근데 이제 입추도 지나고 하니까 확실히 아침 저녁으로는 많이 날씨가 시원해졌고 낮에도 이렇게 달리고 있으면 시원하네요. 땀이 하나도 안 나. <laughs> 그냥 가면 심심하니까 바이크가 자동차보다 좋은 점 얘기하면서 가볼까요? 일단 바출을 하면서 느끼는 게 연비가 좋습니다. 제가 지금 타고 있는 바이크가 CB650R인데 미들급부터는 자동차랑 연비가 크게 다를 바 없다라고 말씀들 하시는데 그래도 자동차보단 연비가 좋습니다. 제가 바이크 타기 전에는 뭐 지금도 물론 타고 있지만 골프 GTI를 타고 있거든요. 2000cc 터보 엔진인데 차보다 확실히 연비가 좋습니다. 출퇴근할 때 그렇게 막 달리진 않잖아요. 기본적으로 도로에 차량이 꽤 많이 있어서 달리진 못하니까 연비가 확실히 좋더라고요. 아, 신호 끊겼네. 여기서 초보 운전자분들을 위한 팁 하나 말씀드리면, 도로에는 신호등이 있잖아요. 근데 이 신호등은 그냥 규칙일 뿐입니다. 규칙. 그냥 규칙이기 때문에 어기는 사람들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신호만 보고 그냥 좌회전 한다던가 직진한다던가 하면 만약에 그때 신호 위반하는 차량이 있으면 그대로 사고가 나는 거겠죠. 그래서 신호를 맹신하시면 안 돼요. 신호가 내 신호라도 항상 눈으로 살펴보고 안전한지 확인하고 가는 습관을 들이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차 오는지 안 오는지 눈으로 확인하고 가는 거 뭐 한 1, 2초면 되잖아요. 여기서 우회전하면 은파호수 공원입니다. 지금은 여름이라서 좀 그런데 날씨도 시원해지고 그러면 여기 운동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근데 더워서 그런지 확실히 사람들이 많이 없네요. 아, 바닥을 공사를 했구나. 어휴. 또 사람들한테 민폐 끼치면 안 되니까 좀 조용히 천천히 지나가야겠네요. 어? 여기 구경을 한번 하고 갈까? 여기서 두 번째 장점. 주차가 되게 편하죠, 바이크는. 아무래도 차체가 작다 보니까 조그만한 틈이나 여유 공간이 있으면 이런 짜투리 공간 활용해서 주차하기가 되게 용이합니다. 아우.
여기까지 왔는데 그래도 광장이라도 한번 보고. 와, 멋있다. 시계 풀렸네. 여기 광장에서 행사 같은 것들도 많이 하고 버스킹이나 이런 것도 가끔 하더라고요. 날이 더워서 그런지 오늘은 아무것도 없네. 와, 저건 어떻게 타는 거지? 구경은 여기까지. 더워서 못하겠네. <laughs> 이어서 한번 얘기해 볼까요? 세 번째, 장애물 회피가 쉽다. 바이크는 뭐 당연한 얘기겠지만 바이크는 차보다 폭이 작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갓길에 주차가 돼 있다거나 아니면 뭐 도로 위에 장애물이 있을 때 차선을 넘지 않고 이렇게 피할 수가 있어요. 근데 차량 같은 경우는 폭이 크다 보니까 차선을 넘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뭐 좀 위험할 수도 있고 그런데 바이크는 좀 비교적 쉽게 피할 수가 있죠. 이 길 되게 좋지 않나요? 여기가 나무도 이렇게 우거져 있고 해서 되게 시원해요. 뭐 코스가 짧은 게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도 도심 가운데 이렇게 라이딩 할 수 있는 데가 있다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오늘은 좀 차가 많네. <laughs> 자, 저거 보세요. 차들 거의 다 중앙선 넘어서 가죠. 근데 바이크는 이렇게 중앙선을 넘지 않고 피해갈 수 있습니다. 개꿀. <laughs> 그리고 네 번째, 바이크는 안전할 수밖에 없어요. 좀 웃긴 얘기죠. <laughs> 어떤 의미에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요즘 자동차들은 보면 수동 미션 거의 없죠. 거의 다 오토에, 요즘은 뭐 기술이 좋아서 꽤 수준 높은 자율주행도 구현이 되고 뭐 심지어 주차까지 알아서 해주는 차량들도 있죠. 근데 그에 반해서 바이크는 모든 걸 운전자가 해야 돼요. 이 손발이 심심할 틈이 없어요. 코너 선회할 때도 카운터 스티어링 해야 되죠. 왼발로 기어 변속해야 되죠. 그리고 오른발로 브레이크 잡아야 되죠. 왼손으로 클러치 잡아야 되죠. 오른손도 브레이크랑 악셀 조작해야 되죠. 이게 딴짓을 할 시간이 없기 때문에 운전에 집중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뭐 오버페이스를 해서 달린다던가 다른 차량들이나 장애물을 못 봐서 들이받는 경우가 아니면 사고 날 일이 거의 없습니다. 저 좀 들어갈게요. 좌회전해야 되거든요. 아우, 등 뜨거. 저쪽으로 가서 좌회전을 하겠다고? 좌회전 하지 말라고 이렇게 떡하니 써져 있는데 이 차도 그러네. 제가 아까 그랬잖아요. 이 신호들은 규칙일 뿐입니다. <laughs> 저기서 좌회전하는 차가 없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아, 근데 오늘 차가 되게 많네. 호수공원 돌 때는 좋았지. 아, 그리고 다섯 번째, open airing의 끝판왕이죠, 바이크가. 그 어떤 개방감이 좋은 차들이 와도, 심지어 컨버터블이 와도 비빌 수가 없을 거예요, 이 open airing에 한해서는. 제가 바이크 입문을 하고 나서 가장 만족하는 부분입니다.
뭐 그것 말고도 재밌는 것들이 많아요. 오토바이 타고 다니면 라이더들끼리 같이 인사하는 문화도 그렇고 되게 재밌는 점이 많습니다. 근데 <laughs> 뭔가 어거지로 막 좋은 점을 찾아내서 자기 합리화를 한 느낌이 조금은 드는데. <laughs> 뭐야, 또 열고 다녔어? 아유 참. 씨. 오, 뭘 이렇게 나와 계셔. 아, 오늘도 떠들다 보니까 다 왔네요. 그럼 다음에 뵐게요.